자, 비상 김 중학교 2학년 2과 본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Guten Tag, I'm Sweepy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Guten Tag 라고 말하고요. I am Sweepy. 저는 Sweepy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I'm from Germany and my job is to clean chimneys. 자, 여기 보시면은 be from, be from이 나와 있죠. Be from. Be from은 뭐뭐 출신이다 라는 뜻이죠. 뭐뭐 출신이다. 따지고 보면 come from이랑 똑같습니다. Come from. 뭐뭐로부터 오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독일에서 왔습니다. And my job, 내 일은요. 내 일은 is 뭐다? 뭐뭐입니다. To clean chimneys. 그렇죠. 이 my job과 to clean 이 주격 보어로 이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어, 동사, 보어가 되겠죠. 그래서 chimney라는 것은 굴뚝이죠. 굴뚝들, 그죠? 굴뚝들을 청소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굴뚝이 알고 보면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s가 붙는 것입니다. 됐습니까? 결론적으로 이 문장은 이 형식이 되겠습니다. 이 형식 주격 보어가 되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During winter, chimney sweeps help people to keep warm and safe. 자, during winter 이렇게 묶으시면 during은 전치사로서 뭐뭐 동안이란 뜻이죠. 전치사로서 뭐뭐 동안. 이제 전치사 for도 있는데요. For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for도 뭐뭐 동안이란 뜻이지만 for 다음에는 뭐가 오냐? 바로 숫자 명사가 옵니다. 숫자 기간 명사. 이게 차이점입니다. During 같은 경우에는 뒤에 기간 명사, winter이라든지 summer, vacation 이런 식으로 기간 명사가 오는 반면에 for 같은 경우에는 뒤에 숫자 기간 명사가 온다. 뭐 예를 들면은 for 3 days 또는 for one month 이런 식으로 숫자 기간 명사가 오더라 이 말입니다. Chimney sweeps, 굴뚝 청소부는요. Help 여기까지가 주어고 도와준다라는 거죠. Help people 뭐 하도록? To keep warm and safe, 안전하고 따뜻하게 유지하게끔 이란 뜻이죠. 여기도 중요하면 help 동사의 특징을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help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공식이 있냐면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Help 다음에 뒤에 목적어 가 오고 to부정사라든지 또는 그냥 동사 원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to keep 같은 경우에는 to를 이렇게 생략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People keep 와도 되고요. To keep 와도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목적어 같은 경우에는 people에 해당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keep 같은 keep의 또 동사의 특징을 보면요. Keep은 뒤에 형용사가 올 수 있습니다. 뭐뭐를 유지하다. 그래서 keep warm and safe. 둘 다 형용사로서 뒤에 왔죠. Keep 다음에 형용사 이렇게 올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됐습니까? 자, 영상 보시면 정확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So, so는 연결어기 때문에 그래서라고 세모를 칩니다. People think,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죠. 자, 접속사라는 것은 누누이 설명했습니다. 접속사라는 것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리고 명사 역할을 한다. So people think that 그럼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 Chimney sweeps, 굴뚝 청소부는요. Bring, 여기도 주어 동사 가져온대요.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이라는 것은 앞에 있는 사람들이 되겠죠. 사람들에게 good luck, 행운을. 그죠? 그들에게 행운을. 그래서 여기는 지금 사형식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사형식 구조가 뭐냐? 동사 다음에 목적어 1, 목적어 2, 목적어가 두 개 나온다는 거예요. 사형식 구조라는 게. 그래서 목적어 1 같은 경우에는 누구누구에게로 해석해 주고요. 목적어 2 같은 경우에는 뭐뭐을, 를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3번 문장에서는 접속사 that절과 그 다음에 목적어, 사형식 동사 bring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4번 문장 보겠습니다. People even, 사람들은 심지어, even은 심지어라는 부사기 때문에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심지어 원합니다. Want 목적어, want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사람들은 심지어 원합니다. Chimney sweeps, 굴뚝 청소부가 to be 있기를. 어디에? At their weddings, 그들의 결혼식에도. 자, be동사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전치사가 나온다면 뜻은 어디 어디에 있다가 되겠죠.
됐습니까? Want 목적어 to부정사 이 구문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Want 목적어 to부정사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5번 보겠습니다. If you see me, 당신이 만약에 나를 본다면 나는 이제 굴뚝 청소부가 되겠죠. If는 여기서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이고요. 라멘 이름인가요? <laughs> 라멘 이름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건 접속사입니다. 이것도. 그렇게 되면 뒷문장이 완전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자세히 말하면 부사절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부사절 접속사의 조건을 나타내죠. It is your lucky day. 이것은 너의 운이 좋은 날이다 라는 거죠. 여기서 it은요, 비인칭 주어로서 day를 나타냅니다. 날, 그죠? it에는 비인칭 주어로 나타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주어로 나타내기 애매한 것들, 뭐 시간이라든지 날짜, 요일, 그 다음에 날씨, 거리, 계절 이런 것들은 비인칭 주어로 나타냅니다.